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지금부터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방법이라고 믿고 있는 가치투자와 장기투자에 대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가치투자, 장기투자만으로 정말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가능합니다. 연수익률이 10%인 ETF에 매달 100만원씩 적립식 투자를 하면 10억을 만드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매달 100만원을 한 번도 빼먹지 않고 모은다면 23년 뒤에 원금 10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매달 300만원을 적립식으로 투자한다면 어떨까요? 한 번도 출금하지 않고 매달 300만원을 투자한다고 해도 14년 뒤에나 10억을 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건 매년 10%가 꾸준히 수익이 난다는 가정을 한 상황입니다. 실제로는 그 긴 시간 동안 엄청나게 오르고 내리는 주가를 보면서 견뎌내야 하고 본전에서 팔고 싶은 마음도 이겨내야 하죠. 이런 시련도 모두 이겨냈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부자가 된 걸까요? 10억 원의 수익을 내면 금투세로 최소 22%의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러면 7억 8천만 원이 되겠죠? 매년 250만 원만큼 절세를 한다고 해도 매달 100만 원 적립식 투자는 8억 3,750만 원, 300만 원 적립식 투자는 8억 1,500만 원이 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10년, 20년 전의 물가와 지금의 물가가 다르듯이 미래의 물가도 당연히 올라가고 화폐 가치는 떨어지기 마련이겠죠. 단순하게 23년 전의 물가와 비교를 해보면 100만 원을 적립식으로 투자를 23년 동안 했을 때 남는 돈은 4억 7,821만 2,500원입니다. 300만 원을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을 때는 6억 1,451만 원이 남습니다. 10년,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돈을 모은다 하더라도 아파트 한 채를 사기도 힘든 돈인 거죠. 이쯤 되면 이상하다? 워렌 버핏은 장기투자, 가치투자로 부자가 됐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처럼 복리를 극대화하려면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기간이 길어야 합니다. 두 번째, 수익률이 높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초기 자금이 많아야 합니다. 결국 복리의 변수는 기간, 수익률, 초기 자금 이 세 개가 전부인데요. 만약 투자 기간이 짧다면 수익률이 높고 초기 자금이 많아야겠죠? 수익률이 낮다면 오랜 기간 동안 투자를 하거나 초기 자금이 많아야 하고요. 만약에 초기 자금이 모자라다면 오랜 기간 동안 투자를 하거나 수익률이 높아야 합니다. 물론 세 조건이 모두 만족할수록 더 좋겠죠? 워렌 버핏의 수익률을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30대인 1965년부터 지금까지 약 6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투자를 했고 연평균 수익률은 20% 전후를 보였다고 나오는데요. 이 수익률은 같은 기간 동안의 S&P 500 지수 상승률의 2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주서한을 보면 23년까지의 평균 수익률은 19.8%이고 누적 수익률은 438만 4,748%로 나옵니다. 만원만 투자해도 거의 4억 3,850만 원을 벌었다는 거죠. 같은 기간 동안 S&P 500은 연평균 10.2%의 수익률을 보였고 누적 수익률은 31,223%였으니까 10,000원을 투자했다면 300만 원이 됐는데 이것도 엄청난 수익이긴 하지만 워렌 버핏의 수익률과 비교하면 조금 초라한 수준처럼 보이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이야기와 숫자만 보고 장기투자, 가치투자가 답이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초기 투자금입니다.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워렌 버핏 수익률 이야기에서 투자 기간의 시작점이던 1965년, 즉 30대 중반의 워렌 버핏은 이미 지금 가치로 100억 원이 넘는 돈을 가진 백만장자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원하는 경제적 자유를 버핏은 이미 30대에 이뤘다는 거죠. 버핏은 미국 공화당 하원 의원이었던 호만 버핏의 장남으로 소위 금수저였습니다. 11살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을 했고 15살에는 농지 4만 9천 평을 사고 17살에는 핀볼머신 대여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미 10대 후반부터 웬만한 직장인보다 수입이 높은 사람이었고 20대에는 가치투자의 아버지로 불리는 벤저민 그레이엄 밑에서 투자를 배운 후에 버핏 어소시에이트라는 투자조합을 설립을 합니다. 버핏을 백만장자로 만든 게 바로 이 투자조합인데요. 이 투자조합은 투자금을 받아서 수익을 내면 연 6%를 초과한 수익의 25%를 매년 버핏이 가져갔습니다. 지금의 펀드와 비슷한 개념인데요. 운용 보수도 없이 1년에 6%보다 수익이 높을 때만 돈을 받기로 했다는 것만 봐도 얼마나 자신감이 있었는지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 버핏 어소시에이트는 처음 10만 5천 달러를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투자를 받고 본인은 100달러만 투자를 했습니다. 첫 투자금이 100달러인지 10만 달러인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조금 논쟁의 여지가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사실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투자자가 엄청나게 많아지게 되면서 투자금이 워낙 커졌기 때문인데요. 투자조합을 해산하기 1년 전인 1968년에는 운용자금이 당시 1억 달러가 넘었고 이 중에서 버핏의 자금은 2,500만 달러까지 증가를 했습니다. 보수로 받은 돈들을 계속해서 재투자를 한 결과인데요. 마지막으로 투자조합을 해산할 때의 평균 수익률은 29.5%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68년에 버핏의 재산이 2,500만 달러가 되었다는 점인데요. 지금 가치로 2,500억 원이 넘는 돈입니다. 만약 이 기간 동안 버핏이 29.5%라는 수익률로 투자조합 대신 자신의 전재산인 10만 달러만 가지고 투자를 했다면 버핏의 재산은 220만 달러가 되었을 겁니다. 물론 이것도 엄청나게 많긴 하지만 2,500만 달러랑 비교를 한다면 10분의 1도 되지 않는 금액인 거죠. 2,500만 달러를 만들려면 버핏은 10년을 더 투자해야 됩니다. 심지어 29.5%라는 높은 수익률을 유지한다는 전제 하에서요. 결국 버핏은 다른 사람들의 투자금을 통해서 본인의 시드머니보다 훨씬 많은 자금을 굴릴 수 있었다는 거죠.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나면 그래서 결론이 뭐냐? 버핏은 50년 넘게 투자를 했고 수익률도 엄청 높았고 원래 부잣집에다가 투자조합으로 초기 자금도 많아서 성공을 한 거고 결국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거냐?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될 수는 없지만 누구나 노력만 한다면 부자가 될 수는 있습니다. 단 계획을 제대로 짠 다음 투자하는 사람과 아무 계획 없이 투자하는 사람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긴 시간을 들여서 설명을 드린 건데요. 그럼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서론이 좀 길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치투자와 장기투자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조금은 틀렸다는 것을 알아야 확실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리게 됐는데요. 결국 결론은 사람들이 원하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단순한 장기투자 방식으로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는 겁니다. 장기 투자를 하려면 초기 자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 하고 초기 자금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부터 매달 100만 원씩 장기 투자만 해서는 절대 큰 돈을 모을 수가 없다는 게 이번 영상의 핵심입니다. 그러니 장기 투자를 위해서는 초기 자본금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한다는 뜻인데요. 그럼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장기 투자를 하려면 대체 얼마부터 시작해야 되고 그 초기 자금은 또 어떻게 마련해야 하는지에 대해 본인의 소득이나 원하는 인생과 같은 여러 상황에 맞춰서 목표 금액과 장기 투자를 위한 초기 자금액을 얼마로 할지 알아보고 그 후에 정한 금액에 맞춰서 투자 계획과 포트폴리오를 짜는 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